안녕하세요 여러분, 뽀짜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임수아님이 구매해주신 2배 랜덤박스 3만원 구성 영상인데요. 로비어 위주로 요청을 해주셨고 영상 요청도 해주셨어요. 구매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로비어 메이드바니 랩핑지 한 세트, 메이드바니 떡메모지 한 권, 곰돌이 키치 떡메모지 한 권, 키치냥 떡메모지 한 권, 이모지 가득 키치 버전 떡메모지 한 권, 메이드 카페 떡메모지 한 권, 마지막으로 떡메는 키치냥 떡메 한 권이 들어갑니다. 장난감 로비어 인스 한 세트, 얼룩냥 인스 한 세트, 맑음인형 인스 한 세트, 매오바니 카페 인스 한 세트, 이모지 가득 키치 인스 한 세트, 뚱냥이 로비어 미니 인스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 도무송 보여드릴게요. 젤리메어 도무송 한 세트, 구미베어 슈니 도무송 한 세트, 싱싱카 보드 도무송 한 세트, 푸딩 애오기 도무송 한 세트, 병아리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, 도트요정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, 아케이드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, 로비어와 애오기 복숭아 풍선 도무송 한 세트, 무테 로비어 이모지 버전 1과 버전 3 하나씩 들어가고요. 초코초코 베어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, 로비어 크레용 도무송 한 세트, 무테 로비어 이모지 한 세트, 양모 펠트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, 양산 오로라 도무송 한 세트, 별님 꼬옥 인형 도무송 한 세트, 파스텔보리 도무송 한 세트, 마지막으로 뿅망치가 간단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거는 선물 봉투에 넣어야 됐었는데 제가 까먹고 안 넣어가지고 이렇게 포카까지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렇게 2배에 3만원 랜덤박스 구성이고요. 그 선물도 수봉 하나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메리크리스마스 먹거리랑 곱창밴드 하나씩 들어가고요. 이렇게 임수아님이 구매해주신 2배 랜덤박스 3만원 구성 영상이었고요. 이제 포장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.